유다이. Nice! 예, 이겼다! 예! 아! 아!
이거 되게 받기 어려운 거였는데.
오케이!
이거는 받기 어려운 서브였어요.
네.
이게 바운드도 높고.
좀 살살 해야지 왜 이렇게 세게 해요?
너무 어려운 서브 주지 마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 저도 닿는 대로 치는 건데 조절하겠습니다. 오케이.
오! 네, 바운드, 바운드, 바운드. 그렇지. 아, 바운드. 그렇지.
오, 오.
아.
Nice, nice.
좋았다. Nice 시도.
Nice.
좋았어요. 빨리 끝나겠는데요?
자세!
지금 거의 베테랑과 어린이의 시합이거든요. 아이고.
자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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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Let's go!
홈런! 홈런!
여기 점수, 점수, 점수.
괜찮아.
우리 너무 못한다.
So difficult.
So difficult. Yeah. Thank you.
Shaking.
Thank you.
Shaking. Thank you.
She's a master.
Yeah, she's master.
She's a master of peekaboo.
It's very difficult.
아, 유빈 누나요. 유빈 누나가 사실 테니스 진짜 잘 치잖아요. 그래가지고 유빈 누나 견제가 됐어요. 아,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신짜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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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Wow.
It is a war.
예.
자세! 자세! 자!
아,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박빙으로 가고 있어요. 오!
화세!
오!
화세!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잘해?
화세!
나사?
I'm sorry, I'm sorry.
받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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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나가는 거였는데. 그거, 아, 치지 말지.
치지 말걸. 아.
Nice! 장준 씨 잘하는 것 같아. 나야! 오! 야, 이거 왜 박빙이야, 이거?
아, 너무 재밌어. 아, sorry.
Cố tình lần hai.
와, 와, 잘한다.
유빈!
It's okay, it's okay. It's okay, it's okay, it's okay.
자세! 자세!
아, 아, 아쉽다, 아쉽다.
이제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아, 그러니까요.
띵뽕땅빵 띵라 띵타타타 띵라 띵띵땅땅 띵.
아, <laughs> 짜증나. 아, 얄미워.
아, 박빙이었는데 더블 스코어가 납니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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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랠리, 랠리, 랠리.
와, 도파민 장난 아니야.
아, 왜 잘해?
와, 씨.
Nice!
야세! 야세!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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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왜 우리 어느덧 C팀을 응원하고 있는 거지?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짜스!
1점 남았어요.
1점, 1점! 오!
Yes! Yes! Nice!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듀스, 듀스, 듀스. 2점 먼저 낸 사람이에요.
You want to win?
아, 지금 따오니가 진심으로 하기 시작했습니다.
짜스! 오케이!
유빈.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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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you good!
Nice! Thank you!
You're so good!
10 đều lận mà.
예!
Good game! Good game!
Hot game!
Good game! Nice, nice. 와.
Yeah.
오늘 피클볼 해보니까 어땠어요?
너무 재밌고요.
너무 재밌어요.
네.
마지막 결승전 왜 박빙이에요?
진짜 쫄깃쫄깃.
너무 잘 치셔.
너무 감동 먹어가지고.
아, 내가 진짜 너무 잘 가르쳤죠?
너무. <laughs> 아, 예, 맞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승자 이긴 팀, B팀부터.
아, your choice.
No, you.
아, no, no, no.
No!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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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I'm bad hand.
B,
B,
B, okay,
B,
B, B,
good.
오케이, good.
Yeah.
B.
예, 그리고 이제 준우승한 우리 또 C팀.
No, no, no. I trust your feeling because you win the rock, paper, scissors.
Okay.
So my go.
Okay.
A. Yeah.
에이, 네, 자동으로 C가 갑니다.
Yeah. C.
Can we open? Let's go. Open, open.
오픈.
아, 뭐야? 아, 저거 뽑을 거야. 에이.
Why?
10만 원 뭐야,
Why? 오늘 사탕수수 먹으면 안 됐어.
진짜요. 저 어떻게 수난 시대예요, 베트남 와서.
No, no, no. No, no.
사탕수수의 저주에 빠진 것 같아요.
희진 씨 저기 한번 절 한번 드리고 가야 될 것 같아.
Oh, don't cry, baby. Don't cry, baby.
피클볼도 우리가 즐겼으니까 땀도 많이 흘리고 힘 많이 들잖아요. 맛있는 거 사 먹으러 출발을 하시죠. 자, 지금 너무 덥죠? 야, 그래서 수분 보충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링티 갖고 왔어요.
오! 네, 운동 후에 진짜 수분 보충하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맞아.
오, 컬러 예뻐.
섞어주면 시원한 물에도 잘 녹아요.
오, 맛있어?
완전 상큼하고 오렌지 맛 나요.
오!
오.
진짜 맛있어. 맛있지, 맛있지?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이제 기력 보충.
와,
와.
산삼.
산삼이네.
산삼?
야, 이거는 기력 보충을 네, 해야죠.
완전 엑기스네요. 와, 이것도 필요하지.
잘 먹겠습니다.
Korea wild ginseng.
이거는 원샷.
야, 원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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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안 써. 안 써.
파이팅!
파이팅. 아유, 짠하려고 기다렸군요.
오, 괜찮다.
와.
되게 산삼향이 확 나면서. 와, 근데 진짜 힘 막 나는 것 같아.
피클볼 진짜 한 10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야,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
가자!
챙겨, 챙겨.
가자! 빨리 빨리 플레이, 플레이!